기압과 날씨 변화. 기압은 뭐 우리 중학교 때부터 했었던 거라, 그치? 고기압은 말 그대로 뭐야? 기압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절대적으로 몇 기압보다 더 높은 기압이다 그래서 고기압이고, 뭐보다 더 낮다 그래서 저기압이다가 아니고, 상대적으로 주위보다 기압이 높으면 고기압, 주위보다 기압이 낮으면 저기압입니다. 상대적으로. 그럼 공기가 내려오다 보니까 이거는, 자, 공기는 위아래로 이렇게 부는 것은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냐면 기류라고 불러. 기류. 수평으로 불었을 때 무슨 뭐라고 불러? 이거를 바람이라고 불러. 그러니까 수직으로 이동하는 건 기류, 수평으로 이동하는 걸 바람이라고 불러준다. 됐어요? 음. 자, 그때 바람은 어떻게 불어나간다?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찍어 누르니까 밑에 있는 공기들이 밀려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사방으로, 그렇지? 근데 북반구 기준으로는 진행하는 방향이 항상 어느 쪽으로? 자, 요것도 좀 적어둡시다. 북반구는 오른쪽으로. 그럼 남반구는 그렇지, 왼쪽으로 어떻게 된다? 휘어집니다. 이거를 우리가 코리올리 효과라고 불러주고, 자, 다른 말로 전향력 이렇게 불러. 전향력. 지구가 뭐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자전하기 때문에. 음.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난다. 그 봐봐. 위에서 쳐다본 땅이, 땅에서의 바람이 이렇게 빠져나가야 되는데 고기압이 되면 공기가 퍼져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진행 방향 오른쪽으로 휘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 얘들이 이렇게 꺾이는 거야. 음. 그러니까 무슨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불어나간다. 반면에 저기압은 어떻게 돼야 된다? 모여야 돼, 이렇게. 여기는 가운데가 high, high pressure, low pressure. 그럼 모여야 되는데 모이는 것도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꺾여서 모여야 되니까 어떻게 해? 이렇게 되겠지? 즉 어떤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 들어온다.
되지요. 그러면 하강 기류가 발달하니까 공기들이 내려가면서 점점 점점 어- 어떻게 된다? 공기가 압축된다. 단열 압축이라고 부르는지. 왜? 기압이 공기 압력이 높아지니까 단열 압축이 되고, 단열 압축이 되면서 뭐가? 상대 습도가 감소해. 기온 상승. 그러니까 기온이 높아지는 거야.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될 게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거 배웠었어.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포화 수증기량 곡선 기억나?
아니요.
아, 여기가 기온이고 여기가 수증기량. 요런 그래프 배웠었었는데. 자, 포화수 여기 여기 A라는 공기가 있으면 얘는 요만큼이 포화 수증기량이야. 그리고 현재 수증기량은 요만큼 요 아래 요만큼이야. 응. 그러면 요게 상대 습도는 현재 기온에서 포화 수증기량 분의 뭐야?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이야. 그럼 똑같은 녀석이 여기에 있다라고 쳐보자고. 여기 B가 있다고 쳐보자고. B는 포화 수증기량이 이렇게 높겠지.
네.
현재 수증기량은 똑같지, A랑. 그치? 그럼 포화 수증기량이 많다라는 얘기는 상대 습도가 더 어떻더라? 낮다. 간단히 얘기하면 이 여기 이제 포화 수증기량 곡선이야. 이 포화 수증기량 곡선에서 어떨수록 멀수록 습도가 낮다. 가까울수록 습도가 높다. 음. 그럼 보세요. B에서 A 쪽으로 가는 게 기온이 낮아지는 거고, 기온이 낮아지면 습도는 어떻게 된다? 높아지고. 반면에 A에서 B 쪽으로 가는 건 기온이 높아지는 거고 얘는 습도가 낮아진다. 그러니까 어때 지금? 자, 고기압 같은 경우는 뭐가? 단열 압축으로 기온이 높아지니까 지금 어느 쪽으로 가는 거야? A에서 B 쪽으로 가는 거야. 요 그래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어디에서? A에서 B 쪽으로 가는 거야. 그렇지? 습도가 감소하니까 어떻게 된다? 구름이 소멸하고 날씨가 어떻게 된다? 맑아진다. 반면에 자, 저기압으로 공기가 수렴해서 상승 기류가 발달하게 되면 기압이 낮아지니까 단열 팽창을 하게 되겠고, 따라서 기온이 어떻게 된다? 낮아진다. 기온이 낮아진다라는 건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반대로 B에서 A로 가는 거지? 저 그래프상. 그럼 상대 습도가 어떻게 된다? 높아진다. 그리고 상대 습도가 높아지고, 자, 점점점 기온이 떨어지다 보면 어디하고 만나? 여기, 여기하고 만나겠지. 곡선하고. 어, 곡선이랑 만나면 저기 때 우리가 뭐가 시작이 돼? 여기가 응결이 시작이 돼. 상대 습도가 증가하면서 응결이 시작되고 뭐가 된다? 구름이 만들어진다. 그 날씨가 어떻다? 흐리다. 됐습니까? 응, 넘어갑니다. 기단. 자, 기단이라는 건 넓은 지역에 걸쳐 있는 성질이 비슷한 공기 덩어리. 성질 비슷한 공기 덩어리. 근데 그 성질이 뭐야? 기온과 습도야. 아주 쉬워. 고기, 고위도는 한랭. 당연하지. 추운 데, 추운 데 있으니까. 저위도는 온난. 습도. 대륙은 건조. 물이 없으니까. 해양은 다습. 바다니까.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네 개의 기단을 만드는데요. 첫 번째 시베리아 기단. 어, 듣기만 해도 추워이. 한랭 건조. 오호츠크의 기단. 이쪽에 있어요. 이쪽. 어, 일본 쪽 위에 한랭 다습. 북태평양 기단. 동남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고온 다습. 양쯔강 기단은 온난 건조. 대륙이니까. 왜 그럼 북태평양만 고온 다습이라고 불렀냐면 습하면 습할수록 사람이 느꼈을 때 온도가 더 높게 느껴. 딱 같은 온- 공기라고 해도 건조할 때보다 습할 때 더 우리가 뜨겁게 느낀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고온 다습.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어떻게 기억을 하면 좋냐면, 자, 양쯔강 기단 봄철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줘요. 북태평양 기단은 언제? 여름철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줘요. 시베리아 기단은 겨울에 영향을 줘요. 그럼 가을에 영향 주는 거 누구? 양쯔강 기단. 오호츠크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 예전에 요런 춤이 유행했었어. 기역 니은 춤이라고 이거 알아? 이렇게 왔다 갔다. 자, 봄철에서 여름철로 갔다가 여름철에서 다시 봄철로 왔다가 가을로 왔다가 가을에서 겨울로 갔다가 겨울에 다시 봄으로 왔다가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지금. 그럼 오호츠크에는 선생님 얘는 오호츠크에는요 초여름에 장마에 영향을 주는 친구가 오호츠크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 요거는 그러니까 요건 지금 나와 있는 건 그거요. 요거는 요거 몰라도 돼. 아, 몰라도 된다기보다는 위에서 설명한 내용이 그대로 이제 계절별로 가, 요거 요거는 사실 요거는 크게 몰라도 되고, 가을 그 여름 말에 양 오호츠크해가 살짝 영향 주는데 그건까지는 몰라도 되고. 음. 중요한 건 이거지. 기단의 변질. 기단이 가만히 있냐? 아이고 뭐야. 왜? 기단이 가만히 있냐? 아니, 이동하면서 뭐야? 성질이 변한다. 이 기단의 변질도 이렇게 생각하면 돼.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가느냐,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가느냐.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오면 어떻게 된다? 따뜻해지겠고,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가면 차가워지겠지. 또 육지하고 바다 사이에서도 육지에서 바다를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 습해지겠지. 수증기를 머금으니까. 반면에 바다에서 육지로 오게 되면 비를 뿌리니까 건조해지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 따뜻한 바다를 지난대. 그럼 따뜻한 바다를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겨? 여기서 수증기들이 많이 올라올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상승, 기단 하층이 가열돼서 상승하고 수증기를 공급받게 되고, 기층이 불안정해지면서 뭐야? 강한 상승 기류에 의해서 무슨 구름이? 적운형 구름이 생긴다. 그러니까 육지에서 바다로 갈 때 습해지니까 여기 이제 구름이 생성이 되는 건데, 따뜻한 바다를 지나가게 되면 구름이 만들어지는 거고, 차가운 바다를 지나가게 되면 상승 기류가 약화되면서 층운형 구름이 만들어진다. 어쨌든 바다를 지나가면 구름이 만들어지긴 한다, 이 얘기요. 응. 됐나요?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압. 정체성 고기압은요, 그 지역에 머물면서 얘들이 세력이 커졌다 작아졌다만 반복하는 게 정체성 고기압이고, 그 다음에 이동성 고기압은 뭐다? 기압 자체가 이동을 하면서 나타나는 친구들이 이동성 고기압이다. 알겠죠? 음. 정체성 북태평양 고기압이랑 시베리아 고기압. 그러니까 여름과 겨울에, 북태평양은 여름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 시베리아는 겨울에 영향을 미친다 그랬지. 이 친구들은 우리나라에 뭐 했을 때?
어, 정체성 고기압으로 나타난다라는 거고, 이동성 고기압은 양쯔강, 맞죠? 음. 그래서 양쯔강 기단에서 발견이 된다. 음. 그러니까 봄과 가을은 우리 날씨가 변덕스러운 이유가 바로 이 친구 때문에 그렇더라. 음. 자, 여름철의 일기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요. 고온 다습하고 남동계절풍. 여기서 바람이 이렇게 부는 거지.
네.
어. 그리고 무더위 열대야 있고요. 자, 여름철에 이거 하나만 더 적어볼까? 남고 북저형 기압 배치. 남고 북저형 기압 배치. 남쪽이 고기압, 북쪽이 저기압. 왜냐면 양쯔강이 여름철에는 누구랑 부냐면 북태평양 기압, 기단이랑 결합을 해. 약간 박쥐 같은 놈이요, 양쯔강 기단은. 여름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랑 겨울에는 시베리아 기단이랑 결합을 해. 그 다음에 겨울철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한랭 건조한 북서계절풍의 한파, 그리고 뭐 폭설. 보통 서해 같은 경우에 폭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음. 그 다음에 얘들은 서고동저형 기압 배치, 서고동저형 기압 배치. 서쪽이 고기압, 동쪽이 저기압. 왜? 여기는 양쯔강 기단이 누구랑? 요렇게 시베리아 기단이랑 연합을 하거든. 얘도 여기 양쯔강이 누구랑? 북태평양 기압이랑 이렇게 연합해요. 박쥐 같은 놈이야, 박쥐 같은 놈 아주 그냥. 알겠죠?
네.
음. 자, 봄철하고 가을철은 이동성 고기압, 아까 얘기했었던 양쯔강 기단이 이동성으로 움직이면서 날씨 변화가 심하고, 봄철에는 황사나 꽃샘추위고, 그리고 가을에는 좀 날씨가 맑은 편이지요. 음. 그런 식으로 존재한다. 자, 요것만 더 좀 더 얘기하고 끊었다 갈게. 기상영상. 자, 기상위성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가시영상. 이건 가시광선 영역을 이용한 거야. 그러면 위성이다 보니까 지구 위쪽에 있단 말이지. 그러면 구름 위쪽에 있으니까 구름 위에서 사진을 찍는 거지. 그랬을 때 햇빛에, 반사된 햇빛의 세기에 따라서 나타나는 영상인데, 구름이 두꺼우면 어떻더라? 햇빛을 강하게 반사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밝을수록 더 구름이 두껍구나. 즉, 뭐를 알 수 있다? 구름의 두께를 추정할 수 있다. 구름의 두께를 측정하면 뭐를 알 수 있어?
조금.
강수량을 예측할 수 있는 거지. 음.
근데 야간에는 이용할 수 없지, 당연히. 그 다음 적외 영상 같은 경우는 물체가 방출한 적외선의 에너지량에 따라서, 음, 얘는 반사된 햇빛의 양에 따라서 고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어떻더라? 낮더라. 낮아서 밝게 보인다. 그럼 이 고도를 가지고 뭐를 할 수 있어? 예, 온도에 따라서 구름의 고도를 추정할 수 있다. 얘는 이십사 시간 관측하다. 그러니까 아, 가시 영상은 구름의 두께를, 그 다음에 적외 영상은 구름의 무엇을? 고도를 측정할 수 있다. 온도를 측정할 수 있다. 이 얘기지. 자, 기상 레이더 같은 경우는요, 대기 중에 전파를 발사해가지고 어, 물방울의 크기나 수를 측정한다. 즉 강수구역을 추정할 수 있다. 어, 이 기상 레이더는 많이 안 나와. 저 기상 영상도 가끔씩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근데 알아는 두긴 해야 되고. 여기까지.